십일월 이십삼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으로 기도로 고하다라는 제 말씀 드립니다. 도고의 기도를 아십니까? 도고의 기도에 대해서 언급한 것은 성경에 딱 한 번 기록되어 있죠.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 사 절 말씀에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이것이 우리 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말씀합니다. 다른 이를 위해서 기도하되 그건 하나님 앞에 선한 믿음의 행위로 인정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러면서 기도하는 대상이 그 기도를 통해서 구원의 길을 바라고 복음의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한다고 하는 그 사도 바울의 바람에 대해서 기록한 성구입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목회자로 있던 디모데에게 예배에 대해서 지침을 주면서 그 언급한 내용 중에 디모데서 이 장 일 절에 도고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해가지고 그 도고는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기도요. 또 그 도고를 통해서 다른 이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함으로 영적 구원 그리고 얻게 되기를 바란다는 말을 하면서 사용됐습니다. 도고라는 것은 헬라의 이 다른 이를 위한 기도라는 그에서 출발된 말, 또 하나님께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적확한 기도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적확하다는 말은 틀림없이 꼭 들어맞는 이런 뜻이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기도의 형태에 딱 들어맞는 그런 기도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한국의 교회에서는요, 다른 이를 위한 기도를 중보기도라는 그런 용어로 그냥 통일해서 이것을 사용해 왔는데, 디모데서 이 장 오 절에 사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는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고 하는 말씀에 따라서 중보자는 예수님뿐인데 우리도 거기에 중보자는 말을 쓰면 안 된다는 그런 의견이 있고요. 이게 타인을 위한 기도라고 한다면 중보라는 말보다 도고한다는 그 말이 더 적절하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가장 귀히 보시는 기도가 바로 도고입니다. 도고라는 것은 다른 사람의 아픔을 나의 아픔으로 느끼면서 성령께서 애통해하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 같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걸 말합니다. 다른 사람의 고통을 내 자신의 고통처럼 여기고 그렇게 정성과 마음을 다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어떻게 기뻐하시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 말씀과 같은 마음으로 우리가 정성을 가지고 마음을 다해 애써서 다른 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기도를 부탁받았을 때 건성으로 어, 알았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동의하거나 무책임하게도 동의해놓고서 기도하지 않으면 그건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는 아주 무참한 행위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기도를 부탁할 때도 건성으로 뭐 그냥, 그냥 뭐 겉으로 하는 것처럼 그렇게 기도해달라고 부탁하면 자기 스스로도 믿지 아니한 것 같은 거예요. 기도 부탁을 해놓고는 다, 다 끝난데도 불구하고 아무 결과에 대해서 얘기가 없으니까 흐지부지하니까 책임감 가지고 기도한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냐 말입니다. 결과가 있으면 결과를 알려줘서 기도를 더 계속할 것인지 아니면 마쳐야 할 것인지를 판단하게 해줘야 될 거 아니냐 말이죠. 도고의 대상으로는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가 있죠. 또 교회에 대한 기도가 있죠. 우리 교회도 그 기도하는 그 다른 이를 위한 기도 그 책의 첫 번째가 나라와 민족의 안녕과 안보와 사회적 안정, 그리고 나라의 지도자와 백성의 화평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세 번째는 도고해야 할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나 자신을 위한 기도는 잊어버릴 때가 많지만은 하나님께서 이미 그 기도 안에도 들어주시고 있으시더라고요. 다른 이를 위해 기도하는 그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매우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도고는 기도를 원하는 사람의 믿음과 도고하는 사람의 합심으로 이루어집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오 절에도 보니까 말이죠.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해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그리 말씀하고 있는데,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를 위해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호련히 주의 사자가 감옥에 나타나가지고 베드로를 쇠사슬 풀어주고 베드로는 옥에서 벗어나게 되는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런가 하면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엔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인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시게 하시리라고. 그래서 질병으로 고난당하거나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한 가족, 친지, 형제들을 위한 도고기도의 능력은 참으로 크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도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그렇게 증언하고 있고, 느헤미야가 유대 총독으로 있을 때 느헤미야 일 장 이 절 삼 절에 보니까 유다로부터 온 몇 사람이 어? 자기 조카와 함께 온 사람들로부터 조국의 비참한 소식을 전해 듣게 되는데, 예루살렘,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은 불에 탔다고 하는 말을 듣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느헤미야는 느헤미야 일 장 사 절 오 절에 보니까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가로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주께 간구하나이다. 그렇게 울면서 눈물로 도고의 기도를 드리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런 느헤미야의 투철한 동포애와 애국심을 지닌 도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게 되고, 그런 왕께 긍휼함을 입어서 유대 총독으로 부임하게 되면서 오십이 일 만에 기적적으로 성벽을 중건하게 됩니다. 도고에는 이렇게 강력한 힘이 있어요. 어느 기도보다 들어 응답해 주시라는 강력한 의지를 가지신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그 앞에 다른 이의 처지를 자기 자신의 처지와 같이 동질감을 가지고 그런 기도할 때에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귀히 보시고 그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겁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삼 절에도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는 우리 구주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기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를 드림으로면서 또 그러면서 자기 기도 목표도 더불어 함께 이루는 그런 성도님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우리는 평안하다 해서 나만 평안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 중에 있는 이들, 병고에 아파서 어쩔 바를 알지 못하는 이들, 또 낙심해서 좌절해서 또 어쩔 바를 알지 못하고 이리 할까 저리 할까 근심 걱정하는 그런 우리 형제들과 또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을 계획 가운데 일하면서도 일이 잘 되어야 될 텐데 두려움과 겁냄 속에 근심 걱정하며 때로는 이제 어쩔 바를 알지 못하고 이리 해야 될까 저리 해야 될까 전전긍긍하는 그런 우리 사랑하는 형제들 가운데 우리 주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형제들이 잘 되어야 아버지 우리의 기쁨도 있고 감사도 있고 더불어 함께 나눈 협력한 그 공이 있어서 그 마음에 함께 기쁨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귀한 우리 믿음의 공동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바가 헛되지 아니하여서 아버지께서 반드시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옵고 병중에 있는 자는 고쳐 일으켜 세워주시고 근심 가운데 낙심하는 자는 일으켜 세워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일들을 놓고 아버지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해서 이리해야 될까 두려움 가운데 이들도 아버지 함께해 주셔서 모든 일 다 형통케 풀어주시고 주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고 주님께서 언제나 우리에게 물으시니 주님, 내 병에서 낫기를 원합니다. 또 일을 해결함 받기를 원합니다. 이 당시간 건짐 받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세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갈 길을 인도하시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그들의 간구를 들으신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서 아버지께서는 영광 받으시고 원하는 그 백성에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충만한 하나님 은혜로 만족한 결과를 맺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